네, 이번에는 지난번에 소묘로 했던 삼다수 그리고 삼양라면 이 소재를 가지고 수채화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묘했던 그 틀 그대로 스케치를, 어, 그 크기, 그 모양대로 스케치를 해보고 이제 구체적인 모양들 그리고 뒤에 라면을 그릴 건데, 그 전에 우선은 워낙 이 삼다수 조그만 물병인데 각 요소 요소가 워낙 형태적으로 복잡하기 때문에 어, 물론 뭐 수채화 물감으로 또 붓으로, 어, 처리해도 되는 부분이 있지만 꼼꼼하지 않으면, 어, 너무 힘든 과정이 이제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제 형태, 그 다음에, 어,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정리를 해주고 있는 중이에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육면체의 형태, 물론 타원보다는 좀 나을 수도 있겠지만 육면체의 형태가 반복될 때 그게 이제 투시에 맞춰서 이렇게 마-, 어, 해들어가다 보면 자칫 틀리는 형태가 나올까봐 되게 조심한 상황이네요. 음, 뒤에 라면 봉지도, 어, 약간의 투시를 걸어서 가깝고 멀고, 그리고 삼다수 물병과, 어, 어느 정도 이격이 된 상태를 보이기 위해서 이제 그림자까지 같이 스케치를 해보고 있는 중이네요. 라면 봉지 역시 스케치를 철저하게 해놓지 않으면, 어, 중간에 붓으로 뭔가를 처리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리고 다시 이제, 어, 삼다수 물병에 투영된 라면 봉지의 형태와 느낌을 마지막으로 이제 스케치를 정리를 했네요. 자, 스케치를 너무 정교하게 해놓고, 어, 물감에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이제 자칫 잘못하면 실수할까봐 이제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또 작은 붓, 이 호 붓 가지고 일단 세밀한 부분을 먼저 한번 때려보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어, 팔 호 붓 정도 가지고 붓끝을 세워서 섬세하게 톤을 넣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아무래도 우리 상표, 어떤 물체를 그린, 그릴 때 공장에서 생산된 물체를 그릴 때는 상표가 잘 보이도록, 왜냐하면 외형적인 형태도 중요하고, 어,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필요하지만 라면이든 뭐 물병이든 그 회사마다 나오는 상표를, 어, 각도를 잘 잡아서, 소위 얼짱각도라 그러죠. 각도를 잘 잡아서 그 상표가 잘 보이게끔 신경 써서 해야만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다는 거. 자, 이제 라면에서 투영된 재미있는 색깔들을 물병, 그러니까, 음, 우리 이제 보통 플라스틱 물병에, 페트병 속에 담겨 있는 그 물을 안으로, 어, 반대편에 있는, 그 뒤편에 있는 물체들이 이렇게 물 속으로 이렇게 그 투영되는 느낌, 그게 사실 재밌어서 이걸 시도를 해 본 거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욕심이 조금 과했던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물병, 물속에 들어있는 그 여러 가지 색깔들, 그 다음에, 어, 삼다수 물병이 갖고 있는 사각형의 육면체 모양들, 그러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골이 패여져 있기 때문에 형태를 망가뜨리지 않고 해야 되는 어려움 때문에 조금 화려하게 했다가 다시 무채색으로 살짝 정리했다가 그리고 지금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약간씩 닦이는 현상, 그러니까, 어, 물이 채, 물감이 채 마르기 전에 살짝 물만 가지고 닦아내는 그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는 좀 과하다 싶어서 좀 닦았다가 또 부족하다 싶어서 조금 첨가하고 요런 과정입니다. 라면 봉지도 지금이 딱 좋은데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오버했다 그러나요? 뒷물체를 좀 눌러보겠다고 많이 누르다가 조금 지저분해지는 느낌이 있다가 올 텐데, 지금 현재는, 어, 물병과 라면 봉지가 이제 자연스럽게 지난번에 소묘할 때처럼 이제 고민이 돼서 조금씩 떨어뜨려 보고 있는 과정이에요.
음, 아주 신경 쓰이는 부분이죠, 지금 현재. 음, 그렇다고 저 위쪽에 있는 뚜껑 부분을 너무 소홀히 해서 다시 한번 이제 톤을 부족하지 않게, 어, 차츰차츰 점검해보고 내려오고 있는 과정이네요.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삼다수 마크 오른쪽에 이제 조그만 글자들을 쓰게 되는데, 뭐 그게 중요하다기보다는 글자를 다 쓴다기보다는 이제 줄 표현, 그게 신경 쓰이는 게 줄마다 다 평행하게, 그 다음에 간격 유지해서, 어, 얼핏 보면 글자를 손으로 쓴 것 같은 착각이 일게끔 하려면, 어, 보통 신경 쓰이는 게 아니에요. 다 그려놓고 그거 하나가 틀리게 되면 아주 보기가 안 좋아져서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상황이죠. 지금 보인 과정은 이제 테두리, 그러니까 여백과 만나는 부분이 너무 탁 트이게 되면, 어, 좀 비어 보일까봐 정리를 한 관계고, 아직까지 부족한 부분들, 특히 라면과 물병이 이렇게 간격이 딱 있는 것처럼 하려고 지금 오버하고 있죠. 이제 색깔이 <laughs> 너무 조금 많이 들어간, 그렇지만 또, 음, 삼다수병을 좀 앞으로 당기고 그 다음에 라면을 뒤로 밀려면 약간은 눌러주기는 해야 되지만 지금 현재는 약간 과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림자 처리하는 것도 재미있는 과정 중에 하나인데 지금 약간 풀었는데 저 라면 그 모서리 부분 그 밑에 그림자를 살짝 흐려줘야 되는데 아직 쌩쌩하게 살아있네요. 그리고, 어, 레터링, 그러니까 라면 요 부분에서 이따가 보시면 그 닦아내는 과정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세밀하게 잘 닦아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안 됐어요. 이게 좀 아쉬움으로 남는 것 같은데 아주 고민스럽죠, 지금 현재. 자, 그림자를 조금만 더 강하게 때려주고 모서리들을 정리를 해가고, 이제는 병뚜껑 주변에서, 병뚜껑이 그 투명한 것도 아니고 불투명한 것도 아니고 아시죠? 그런 색깔을, 어, 만들어 넣다 보니까 조금 고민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 단계라고 생각을 하면서 세피를 가지고 이제 꼼꼼하게 점검해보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라면 봉지가 조금만 밝았으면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다가 뭐 지금 이렇게 물병도 너무 과하다 싶은 부분 조금 지금 덜어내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돌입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조금씩 가감을 하고 있는데, 또 이러다 보니 아까 그 맑고 투명했던 느낌이 살살 사라지고 <laughs> 좀 둔탁해지는 느낌이 조금, 어, 아쉽네요. 그래서 이제, 어, 글자에서 모서리를, 라면 봉지에서는 특징이 우리가 구겨진 부분에서 모서리 부분을 클로즈업해서 잘 묘사를 해줘야 되는데, 어, 그것도 하느라고 했지만, 어, 특별하게 잘, 어, 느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제 정말로 마무리, 뭐 그 글, 병 위에 쓰여진 글자를 지금 뭐 세밀하게 적는 것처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오늘도, 음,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했는데, 늘 느끼는 거지만 중간 과정에서 적절하게 손 띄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 오늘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두리랑 전체적인 부분 마무리하면서 끝을 내고 있네요. 즐겁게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